미스 필리핀 이천십팔 미스 유니버스에서 우승. 장용석 기자. 올해 미스 유니버스 선발대회 우승의 영광은 필리핀 출신의 카트리오나 그레이에게 돌아갔다. 미스 유니버스 조직위원회는 십칠일 그레이가 태국 방콕에서 열린 대회 결승에 올라 올해 미스 유니버스 왕관의 주인공이 됐다고 밝혔다. 이 위는 남아프리카공화국 출신 타마린 그린, 삼 위는 베네수엘라의 스테파니 구티에레즈다. 에이피통신 등에 따르면 이날 빨간색에 반짝이는 드레스 차림으로 무대에 오른 그레이는 십삼 세 때 어머니께서 내가 빨간색 드레스를 입고 미스 유니버스에서 우승하는 꿈을 꾸었다는 얘기를 해주셨다며 내가 오늘 내 모습을 보고 어머니께서 우셨다고 말했다. 그레이는 아버지는 호주인, 어머니는 필리핀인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호주 퀸즐랜드 케언즈에서 태어났으며 미국 매사추세츠주 버클리 음대에서 음악이론을 전공했다. 십팔 세 때 필리핀으로 이주한 그는 이후 모델, 가수 등으로 활동해왔고 이천십육 년엔 미스 월드 선발대회에 나가 톱파이브 안에 들기도 했다. 미스 필리핀이 미스 유니버스 선발대회 우승자가 된 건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삼 년, 이천십오 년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다. 필리핀 대통령실은 이날 그레이가 미스 유니버스 우승자로 선정된 뒤 성명을 통해 그레이가 자신감과 우아함, 지성과 힘 등 필리핀의 아름다움을 정의하는 진정한 자질을 세계 무대에 보여주고 모든 필리핀인들을 자랑스럽게 만들었다면서 그녀의 성공은 필리핀 여성들에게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세계에 보여주는 것이라고 평가했다. 이스 사일칠사 앳 뉴스 일 점 케이알.